예초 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이 집으로 보내준 활동지들을 가지고 놀이를 해보도록 해요. 어떤 놀이를 할 건가요?
손과 발을 이용한 놀이를 해볼게요. 손과 발 활동지를 가위를 이용해서 오려주세요.
짜잔! 선생님은 미리 오려놨어요. 이거를 테이프를 이용해서 바닥에 붙여줄 거예요. 짜잔! 선생님은 이렇게 손과 발을 붙여보았어요. 친구들은 어떻게 붙였나요?
1단계 출발! 도착!
짠! 선생님은 1단계보다 조금 더 어려운 2단계를 준비해보았어요. 2단계 출발! 너무 어려워요. 하나, 둘. 마지막! 짜잔! 선생님 도착했어요. 우리 친구들 도착했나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함께 대결을 먼저 해볼게요. 누가 누가 먼저 도착하나? 자, 준비. 시작! 잘못했어요! 짜잔! 아, 제가 먼저 왔어요! 자, 오늘은 손과 발을 이용해서 놀이를 해보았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우리 친구들은 손과 발을 이용해서 더 다양한 방법과 순서로 놀이해보도록 해요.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예초 친구들, 안녕!